자, 그 다음에 음, 명태균이 앞으로도 여론조작을 계속할까? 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. 예, 그런 저기 그, 어, 질문을 주셨는데 여론조작이라기보다도 이 사람이 계속 여론에서 떠들까의 의미인 것 같아요. 이거는. 근데 이 명태균이라는 사람은 좀 특이한 스타일이거든요. 이 사람은 자신을 좀 지금 포인트가 어, 되게 이제 나를 건드렸다, 화나, 화나게 했다. 이 부분이 있는 거잖아요. 니네가 약속한 거를 다 뒤통수 쳤다. 이 부분이 있죠. 자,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의 떠들겠다 같은 부분은 있겠지만 일단 한번 볼게요. 요거는 명태균의 가까운 미래의 운세에서는 그냥 이대로 흘러갈 것 같기는 하지만 이 사람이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좀 카드로 물어보도록 할게요. 자, 명태균은 무엇을 원하는가? 무엇을 원하는가 한번 볼게요. 명태균은 일단 국정감사에 나와서는 시원하게 폭로를 하고 싶겠죠. 그런데 이 사람이 앞으로 어떤 행보를 하고 싶어 하나? 어떤 행보를 하고 싶은가? 어떤 행보를 하고 싶은가? 음. 일단 이 사람의 목적이라는 거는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목적이라는 거는. 자, 컵의 육 번입니다. 컵의 육 번. 지금 이 남자와 이 여성이 여기서 만났어요. 이거는 옛날에 알던 사이가 어머 잘 지냈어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. 자, 과거하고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컵의 오 번에 뒷면이 보여지네요. 뒷면. 자, 내가 실망하고 지금 현재는 어떤 쓰러진 컵에 대한 실망감이 있습니다만 이 뒷면에는 쓰러져 있지 않은 컵이 두 개가 보입니다. 거기에 빨간 열정의 장미꽃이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이에요. 이게 다시 뒤를 보고 있다라는 것은 과거로 돌아가서 내가 해결해야 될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. 과거와 관련해서 무엇인가인데 정의 카드가 등장합니다. 그리고 소드의 에이스의 뒷면이 등장했어요. 뭐냐? 나하고 과거에 연결이 돼서 나한테 실망감을 갖다 준 사람에 대해서 니네 그냥 그렇게 넘어갔지? 아니, 내가 가시, 다시 돌아가서 벌을 줄 거야 인 건데, 이 소드의 에이스의 예, 이쪽 면은 이미 월계관이, 아 월계관이라네, 이 승리의 관이 여기 있습니다만 이 뒷면은 이제부터 노력해서 요것을 차지할 거다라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목적이라는 것은 내가 다 폭로해서 나한테 어떻게 한 사람들, 나한테 옛날에 나를 갖다가 막 아우 명태균 씨 이래가면서 하고 나를 버리고 간 사람들에게 대해서 내가 응징을 하겠다라는 게 하나 있습니다. 음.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지금 오세훈도 마찬가지일 거고 본인한테 막 이용만 하고 어떻게 했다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요거는 어, 벌을 주게 하고 싶다 하는 마음이 들어있다라는 거예요. 자, 이 부분에서는 예, 국민정서적으로도 응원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, 근데 여기에서 주의할 거는 있잖아요. 이 기준이 선악의 기준이 아니에요. 본인 입장에서예요. 본인 입장. 명태균 입장에서 개인적인 복수를 하겠다예요. 그러니까 똑같이 나쁜 짓을 했어도, 똑같이 나한테 뭐 나쁘게 했어도, 아, 아, 아니, 아니, 나랑 같이 나쁜 짓을 했어도 나한테 그래도 좋은 사람이었던 사람에게 대해서는 내가 하지 않겠다가 요 안에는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 날 이용하고 날 뒤통수 친 사람에게 대해서는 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은 음, 이준석 같은 애들은 명선생님 해가면서 이렇게 했으니까 걔는 조금 또 봐줘야 되고, 누구는 뭐 오세훈 같은 사람은 나를 갖다 사기꾼이라고 떠들었지 여기는 가만 안 놔두겠어 같은 자기 기준의 잣대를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다른 목적, 앞으로의 행보를 어떻게 할까가 이게 진짜 정답이겠죠? 교황입니다. 이 번 완제예요. 교황은 뭐죠? 지금 이 교황은 이 교황이라는 이 아주 권위가 있는 사람, 또 이 교황이라는 건 종교인이기도 하죠. 영적인 능력이 탁월한 사람이기도 하죠. 이 사람에게 무릎을 꿇고 손을 맞잡고 있습니다.
본인을 지금 은근 나와가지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다. 아니 내가 그 청와대로 들어가면 죽을 거라고. 어, 윤석열은 오 년 정치 못할 거니까 이 년만 하고 내려오라고. 그 급이 안 된다. 뭐 국민의힘이 이제 망해가니까 윤석열이 그냥 번개탄으로 써야 된다라든지, 내가 굉장히 혜안을 가지고 이것저것 코치를 많이 했잖아 하는 것도 어필을 하고 있죠. 이 사람이 원하는 건 또다시 누군가가 나를 갖다가 어떤 추앙을 하고 나의 어떤 가르침을 받아주고 뭐 이런 상황으로 가고 싶은 거겠죠. 네. 이 번 완즈. 다시 한번 협조해서 협력해서 완두콩을 키우고 싶다. 이 얘기는 명태균이 있잖아요. 자신이 어떤 정치 브로커 또는 뭐 이런 거를 다 떠나서 어떤 자기가 그 그냥 어, 어, 마치 이거 정치 브로커니 사기꾼이니 뭐 이게 아니라 어, 좀 있잖아요. 자기를 갖다가 다시 대접하고 내가 이 무대에서 활동하고 싶고 누군가 나를 알아봐주고 끌어준다면 그 사람이 잘 되게 난 또 뭐 일을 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 이 안에는 있다 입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궁극적으로 원하는 거는 이 개인적인 응징이 뭐 베이스에는 있기는 하지만 앞으로의 미래에 있어서도 자기가 아직은 이 정치판이나 이런 안에서의 활동을 하고 싶은 것 같아요. 꼭 정치가 아니라도 뭐 경제인이 됐던 누가 됐던 누군가의 책사로 활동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. 이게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언론이나 이런 데 나올까? 언론이 좋다고 불러대지 않을까요? 지금 너무 퍼포먼스가 좋죠? 돈벌이를 꽤 할 거예요. 나와서. 자꾸 불러줍니다. 펜타클의 왕, 구 번 펜타클, 삼 번 펜타클. 와, 이 돈의 크기가 줄어들어가죠. 왕에서 구 번에서 삼 번으로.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빈도는 줄겠지만 이 사람을 끌어다가 자꾸 스피커로 써서 언론들도 이용을 해서 돈을 벌려는 게 있겠다라는 거죠. 음, 그렇게 보여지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은 앞으로도 나와서 예, 그런 거를 이렇게 떠들고 얘기하고 그거를 또 주변에서 마련을 해주고 할 것 같아 보이는 모습이에요.